애터미 치약 종류별 특징을 알아봐요. 여행용, 대용량, 샤워기 수전 치약, 프로폴리스 치약까지 비교 분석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애터미 플러스 프로폴리스 치약으로 상쾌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50g 1개가 3980원으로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구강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애터미 프리미엄 치약 플러스로 상쾌한 미소를 만들어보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4개입 여행용 미니 치약과 50g 치약을 만나보세요. 꼼꼼한 양치질로 더욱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애터미 여행용 치약 20개 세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50g으로 여행 시 휴대하기 편리하며 꼼꼼한 구강 관리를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훌륭한 품질의 애터미 치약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켄트 오리지널 치약 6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5% 할인된 18,090원의 득템할 기회. 온 가족 구강 건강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애터미 플러스 프로폴리스 치약 8개. 상쾌함을 더해주는 치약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7,660원으로 넉넉하게 사용하며 구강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